안녕하세요. 예, 땅꼬집과 함께하는 부자되기라는 그 타이틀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제가 며칠간 이제 바쁘기도 바빴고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제는 이제 우리가 이제 부동산에도 이제 투자를 많이 하고 여러 군데 투자를 많이 하는데 이제 정치 경제적인 부분들하고 이제 엮어서 설명을 해서 우리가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부자가 되는 건 아니고요. 오늘도 이제 겪은 일이지만 의외로 내가 긍정적인 마인드와 그리고 노력이 있고 누구를 만나려고 노력을 한다면 분명히 결과는 따라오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좋은 사람들을 저는 만났고, 그래서 그 좋은 사람들을 존경할 때 우리는 나마스테라는 얘기를 네팔에서 이제 하죠. 그건 상대방을 존중해 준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상대방을 존중해 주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같이 따라가신다면 우리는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경기가 불황해서요. 아파트 투자, 임대차 3법 때문에 이제 벌써부터 부작용이 속출하고 있고, 그리고 각종 부동산 정책들로 인해서 집값이 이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제 갭 투자를 차단하기 위한 뭐 그런, 그리고 정권이 이어간다면 그건 더 심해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에 대해서 풀어나가서 우리가 이 영상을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은 저와 함께 부자로 갈 수 있는 길로, 그래서 우리가 노후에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도 잘 따라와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그리고 이제 추석 때도 이제 제가 이제 현장에 좀 다녀올 텐데 그때 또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도 노력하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노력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씩 풀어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은혜를 받았고요. 그래서 그 감정을 그대로 이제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땅꼬집과 함께 부자되는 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